Let's go. Yeah.
오늘은 황진아를 위한 브이로그 찍으러 가는 날. 어딜 봐야 돼? 브이로그를 찍으러 갑니다. 옷을 입었으니 이제 짐을 챙기고 출발을 해보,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미진, 우주, 지아, and me! 가방은 이거. 일본에서 산 까까 다 들어가냐? 라부, 라부, 라부. 이렇게 넣어줘. 안 빠지거든요. 됐다. 진이를 만났고요. 롯데리아를 왔는데 겨우 자리를 잡음. 백육십 번, 이백이십 번. 배고파.
뭐야 이건?
<laughs> 귀여워. 전현무 같지 않아? 아이씨. 쟤 뭐야?
김지은 오늘 얼마 쓸 거야? 빵원! <laughs> 거짓말한 사람. 거짓말한 사람이야.
오늘 얼마 쓸 거야? 아, 십만 원 쓴다고?
흔들고 있는 건 누구 것이죠?
황진아.
진아. 진아한테 뭐 나왔으면 좋겠죠?
소리가 많이 나는 거 보니까 앉아있는 거 같구나.
진아는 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 왜요?
얘는 뭐 제일 못생겼으니까. 잘 어울려요, 진아랑.
왜냐면 똥같이 생겼거든요.
어? 뭘까?
그냥 뜯어버려? 아, 뜯으면 싫어요.
뜯지 말까?
아니, 뜯어. 뜯.
카드를 볼까 우리? 그러면 진아가 뜯게 하고.
그래, 그래. 그래.
카드를.
하나, 둘, 셋!
어.
아,
어,
어!
그거, 그거 나가질래.
쿨피쉬다!
그거 나가질래.
이거 내가 갖고 싶었다.
진아 주지 말자, 우리.
영상 찍어.
없었던 일로.
영상 찍어. 야, 이거 너, 너 하고.
안 돼, 이거 영상 찍어주기로 했어.
이거 없었던 일로 하자. 에이, 황진아, 진짜.
잠시만, 그럼 이 중에 멍한 물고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내가 풀피쉬 갖고 싶었는데.
어, 근데 이거 시크릿인가?
왜?
무겁다? 이거 좀 무거워.
무거워?
어.
무거워?
진짜?
어, 이거 좀 무거워.
얘 무거워?
묵직해.
무거운 거야?
이거, 이거 들어봐.
이거 뭐야, 얘 왜 이렇게 가벼워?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
무거운 느낌.
나 혹시 시크릿?
이,
시크릿은 두 개가 들었거든. 정어리 형제가 들었거든.
이거 진짜 시크릿 같아.
아, 빨리 해봐, 빨리 열어봐.
뜯어봐. 빨리, 빨리 뜯어봐. 자, 일단 봉지 갖고 있어요.
응.
나 봉지 갖고 있고. 나 카드 볼게. 어.
나 만졌어. 만지니까 알겠어. 이거 숨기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어. 뭔, 뭔데요?
<laughs> 개찐따 새끼지, 쪼그려 앉아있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웃기게 생겼다, 이거.
진짜 웃기게 생겼어.
내 거 해볼게.
우주는 뭘 갖고 싶나요?
나 일하는 거.
아, 닮았어. 아, 시크릿. 아, 무거워서 시크릿.
우주 먼저 보지 마. 봉지로 뜯어야 돼.
아니, 카드만 볼게, 일단.
카드 놔줘.
아니, 카드도 보지 말고.
카드, 카드 놔줘.
아, 그냥, 그냥 평범한 거 같은데? 어.
따봐.
그냥, 그냥 무난충 같아. 무난, 무난.
무난충 이러네. <laughs> 피쉬한테 충이라네.
오, 뭐야, 이거다!
아, 이 새끼 운이 왜 이렇게 좋지? 맨날 갈망하는 거 다 가져.
우와.
야, 대박이다, 이거.
약간 다 닮은 게 하나씩 나오는 거 같아.
오, 닮았어.
지금 뭐 원하시죠?
아, 나는 쿨피쉬랑.
풀피쉬 나갔잖아.
그럼 내가 초이스가 없잖아.
자, 시크릿일 수 있잖아. 너무, 너무 가볍다, 이거 시크릿이다.
표정 개 안 좋아.
멍한 놈 새끼 나올 것 같아.
김, 이렇게 된 이상 김시은한테 똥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 재, 재미를 위하러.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우리 줘.
안 보여줄 거야.
하하. 너가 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뜯어?
어.
아, 일단 카드 보여줘.
아, 카드에?
아, 카드, 일단 카드 보여줘. 카드 보여줘.
아니야, 왜?
아, 그럼 너 뜯어, 그럼 뜯어, 그럼 뜯어.
왜 저래?
그럼 뜯어.
카드 봐.
어?
아, 뜯어!
아, 불안해.
불안하게.
이, 이 똥새끼 같아.
일단 뜯어, 카드 줘봐. 카드 줘봐.
<laughs>
카드 줘봐, 카드 줘봐.
똥이어도 각기 되팔기 없어.
똥이야!
<laughs> 야. 야, 닮았어, 근데. <laughs>
그래도 똥도 이만 원에 팔려.
팔려.
만, 하나, 하나 만 삼천 원.
이거 지금 올려봐. 당근에.
지금 올릴까?
어.
당근에 지금 올려볼까?
어.
그래, 그래.
올려줘봐. 용산에 혹시 이거 지금 저희 테이스티 파크인가 어딘가 있는데.
아, 목이 뒤로.
어디 가요?
곱창 먹으러 가요.
Let's go!
Let's go.
네, 우리는 곱창을 다 먹었습니다.
곱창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오! <laughs> 왜 그렇게 웃고 있어?
<laughs>
고소함인 줄.
이제 쫄면을 먹으러 갈 겁니다.
갑자기 비가 엄청 오네.
명동으로 갈 거예요. 황진아 씨.
황진아 빼고 재밌습니다.
황진아 빼고 재밌네요.
설명 근데
왜?
배부르긴 하다.
앉아?
언니 하비에르 같아! 노인을 위한 말하는
아, 그 노인을 위한 말하는
완전 하비에르잖아! 그 사이코패스!
쟨 진짜 사이코패스. 쿵짝 쿵짝 쿵짜라 쿵짝.
너무 어렵다.
우주가 따라해봐.
너무 어렵다. 아니, 이게 너무 어려운데?
아, 할 수 있어.
<laughs> 약간 아랍어처럼 하인 발음인데?
러시안 같은데?
라, 힘, 하라카, 밈, 라, 힘, 라, 힘. 미, 아, 미, 아, 미, 아, 미, 아.
이게 다 들렸는데 이게 뭐야? 음은 맞아! 음은 받는 게 너무 짜증나.
나 해볼게.